오늘은 창세기 삼십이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야곱은 평생토록 파란만장한 생애, 변화무쌍한 인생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아마 어쩌면 이 야곱의 생애는 우리의 생애의 모델과도 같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 세상 살아가는데 결코 우리에게 편안한 삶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웃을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통곡할 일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 어디에서 어떤 환경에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사느냐 하는 것보다 얍복강 나루의 야곱의 결단의 한 순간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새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을 사람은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루는 사람이다. 야곱은 홀로 남았다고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야곱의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 빼앗는 자, 발뒤꿈치를, 발뒤꿈치를 잡은 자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야곱이 홀로 남았다는 것은 그의 인간의 방법을 포기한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는 이십 년 동안 고난의 세월을 보내면서 이런저런 인간의 수단 방법을 다 사용해 보았습니다. 홀로 남은 그 순간 이전까지도 형 에서를 향해서 일진, 이진으로 나누어 사람을 세웠던 그였습니다. 이제는 야곱이 이러한 사람을 의지하는 방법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과의 결단의 순간을 각오한 것입니다. 또한 야곱이 홀로 남았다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하는 비장한 각오를 그 마음속에 지니고 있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칠 절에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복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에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런 자, 그러한 자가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유다의 여러 왕 중에 전무후무한 최대의 축복을 받았던 분입니다. 그는 어려움이 있어도 선지자 이사야에게 찾아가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생명까지도 십사 년, 십오 년간이나 더 연장을 받았고 엄청난 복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우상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감사하며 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삽니다. 시편 백십오 편 구 절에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와주시고 막아주시면 아, 얼마나 인생이 안전하겠습니까? 피곤하고 고달플 때, 답답하고 어려울 때, 병들고 연약할 때, 실패하고 좌절될 때, 버림을 받고 소외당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곁에서 떠나시지 않습니다. 친구나 부모, 이웃은 다 떠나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은 또한 생명을 내댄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위골됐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야곱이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날이 새려고 하니까 천사가 떠나려고 합니다. 야곱은 그를 절대 놓지 않습니다. 강하게 붙잡고 있습니다. 이것은 생명을 내건 기도입니다. 그는 생사를 걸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그의 환도뼈가 위골되기까지 밤이 맞도록 생명을 내건 기도를 드렸을 때 야곱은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 대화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할수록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임합니다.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오해도 하고 엉뚱하게 판단하여 좋은 말을 했지만 나쁜 영향이 올 수도 있고, 좋은 말을 했지만 오해를 해서 오히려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대화할 때는 후회가 없습니다. 대화할수록 기뻐지고 감사가 나오며 영광과 축복이 넘치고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와 기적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세상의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기도는 인간의 마음, 생각, 심리, 정서까지 변화시켜줍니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육신의 혈기가 영성으로 부드러워지고 사랑과 온유가 넘치게 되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그의 삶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주십니다. 야곱은 굽이쳐 흐르는 저 강물을 앞에 두고 밤을 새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며 결단의 기도를 드렸던 분입니다.
매튜 헨리라고 하는 주석가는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며 신앙인의 생명이다 말했습니다. 우리 육신은 호흡하는 순간만 존재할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의 생명이 약동하는 순간은 기도가 연속되는 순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여러분, 숨을 안 쉬는 사람은 위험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안 하면 신앙을 자살시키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안 되는 것을 되게 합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합니다. 강팍한 마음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인간의 근본은 하나님의 성령만이 뒤져, 뒤, 뒤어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러한 영역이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나를 세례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습니다. 야곱은 드디어 꿈에도 소원인 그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께 허락받았던 분입니다. 씨름하며 끝까지 붙잡고 있을 때 그에게 소원을 묻자 이 말씀으로 소원을 아뢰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성경이 증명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와 형은 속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았던 야곱은 얍복강 나루에 홀로 남아 인간의 방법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결심하여 하나님 앞에 생명을 내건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함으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또한 무기력하고 연약한 인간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무소부지하신, 놀라운 능력이 있으신 창조자이신 우리 하나님 의지하는 삶을 살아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야곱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일의 성도들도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자들이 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고 하나님 복된 축복의 주인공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